자, 봅시다. 이게 10개짜리로 해? 그럼 13개 말이 안 되잖아. 그럼 큰 게 5개로 해야지. 13개. 오, 말이 돼. 10, 24개.
네.
은영. 됐죠?
네. 21개.
규현이를 4로 나누면 몇이야?
9 나누기 4는 6이요.
6에 3, 18이지?
네.
누가? 태우가. 얘 쓸 수 있어, 없어? 있지?
있어요.
45지?
네.
배스킨라빈스 31이지?
네.
76이니까 90 빼기 76은?
90 빼기 76은 24. 90 빼기 20 아니에요? 90 빼기
76이니까
24 아니에요?
14지, 14.
아, 100 빼기 76이라고.
그럼 돼, 안 돼?
안 돼.